안녕하세요. 노노그램 퍼즐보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노노그램 퍼즐보드 이십 곱하기 이십, 이십 곱하기 이십, 스물, 오십아홉 번째 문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 곱하기 이십이니까 사백, 사백 칸을 채우면 됩니다. 자, 그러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로의 숫자가 많으니까 가로부터 해볼까요? 가로. 가로 십팔입니다. 그래서 십팔은 이십에서 십팔 빼니까 삼, 이죠? 그래서 삼 번부터 알을 둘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십육, 삼 더하면 십구, 그리고 사이에 한 칸이니까 얘는 꽉 찬 수가 돼요. 십육, 삼, 칠, 오, 이 그러면 십사, 십오, 십육이거든요. 그럼 얘는 오 번부터 오 번, 육 번, 칠 번, 그리고 여기 오 번. 육, 삼, 사, 이. 육, 삼, 사, 이는 구, 십오, 십육, 십칠, 십팔이기 때문에 삼 번부터 둘 수 있습니다. 삼, 사, 오, 육, 삼, 삼, 사, 오, 오, 삼, 이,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얘도 삼 번부터 삼, 사, 오, 삼, 사, 오, 삼, 오, 이, 사, 삼, 이, 칠, 칠, 십사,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얘는 꽉 찬 수네요. 오, 띄고 이, 띄고 사인데 검은 알이 없으니까 사, 삼, 이, 사, 삼, 이. 오, 일, 오, 삼, 이. 얘도 십오, 십육. 얘도 꽉 찬 수입니다. 오, 일, 오, 삼, 이, 오, 이, 사, 육, 십칠, 십팔, 십구, 십. 얘도 꽉 찬 수네요. 오, 띄고, 이, 띄고, 사, 띄고, 육. 오, 오, 육, 십일, 십이, 십삼이거든요. 그럼 얘는 십삼. 그럼 안 되네요. 육, 삼, 칠, 십칠, 십팔. 팔이니까 삼 번부터 삼, 사, 오, 육, 삼, 삼, 사, 오, 육, 칠. 일, 칠, 이, 일. 그러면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사니까 칠을 둘 수 있습니다. 여기도 십팔이 있네요. 십팔이니까 십팔이니까 삼 번부터. 자, 그리고 나머지는 할 게 없습니다. 자, 그러면 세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로 하기에 앞서 한번 사진 한번 컷 찍어주고 땡. 십삼! 십삼은 한 덩어리이기 때문에 일단 얘를 하나로 연결시켜줍니다. 그럼 일, 이에서 만나서 십삼 번까지 쭉 올라갈 수 있죠? 쭉 올라가니까 얘가 열두 개예요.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무조건 하얀색입니다. 그럼 이렇게 되면 얘는 여기까지 올 수 있어요. 자, 십이. 십이니까 여기서부터 열 칸을 채웁니다. 십, 둘, 여기도 십, 둘이니까 여기서 한 칸 띄고 다 하얀색이죠. 십, 둘, 십, 여기도 십은 됐고 이는 위에 이렇게 십, 둘, 또 십, 그리고 위에 자, 사, 이, 일입니다. 사, 얘가 이일 것이고 얘가 위에가 일이겠죠? 그러면 이렇게 삼, 삼, 이, 일, 사, 삼, 삼, 그리고 이, 일, 사, 이, 일, 일, 이, 삼, 사 이게 되네요. 그럼 얘는 여기가 하얀색입니다. 육, 일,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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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됐고, 그럼 여기가 둘이 되고 둘, 둘, 둘이니까 둘, 일 띄고 일, 이, 삼, 사, 오, 육, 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저건 잘 모르겠어요. 이, 칠, 이, 칠 갑니다. 이, 칠, 일, 사, 일, 일 띄고 일, 이, 삼, 사 여기까지. 일 띄고 일, 이에서 만나서 사, 이, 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일, 사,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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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삼, 사 여기까지. 일 띄고 일, 이, 삼, 사. 네. 자, 이, 오, 일, 사, 일, 이, 오, 일, 사, 일, 일 띄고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삼, 삼, 이 띄고 일, 이, 삼에서 만나서 사, 오, 육, 사, 이, 일, 사, 사, 이, 일, 이, 일, 일, 이, 삼, 사, 십, 하나. 십, 하나니까 어, 여기는 됐네요. 완성. 완성이 됐습니다.
십, 십, 둘, 하나, 일, 팔, 일, 팔, 이, 하나. 자, 이, 삼, 일, 이 됐고, 여기가 삼이 돼야 되고, 위에 일이 있죠. 십이, 십, 여기까지 오고, 이게 아홉이니까 한 칸 띄고, 이도 한 칸 띄고, 십삼이니까 이 번부터 시작해서 십삼까지 쭉 올라갑니다. 자, 그러면 가로 팔이니까 여기는 못 되고 딱 여덟 자리가 났네요. 자, 둘둘 둘둘이니까 여기는 일단 안 되고, 팔, 팔이니까 여기, 여기도 팔입니다. 삼, 일, 사. 그러면 여기는 안 되고 여기도 안 되고, 여기가 이렇게 하면 사. 뭐야? 사, 일, 삼, 십팔. 됐죠? 둘둘 어딘지 몰라요. 일, 둘, 하나 몰라요. 일, 칠, 일, 칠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그리고 이가 여기 오고, 그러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일, 둘, 둘, 하나. 그럼 여기 하나 됐고, 여기 둘 못 오고, 그죠? 육, 육 됐고, 삼, 칠 됐고, 오, 오, 육입니다. 오 됐고, 오, 육, 육 됐죠?
자, 그러면 오, 일, 오, 삼이 됐고, 오, 오, 삼, 이, 오, 오, 삼, 이, 육, 삼, 사, 이, 칠, 오, 이 됐죠? 자, 여기는 몰라요. 자, 세로 십이, 어, 그럼 여기가 십 돼야 되죠? 이는 아직 모르고 십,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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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 사니까 여기가 이가 돼야 됩니다. 그리고 사, 일, 그리고 여기가 이가 돼야 되니까 가로 이, 그럼 여기가 이가 돼야 돼요. 그러면 칠이 됐죠? 그리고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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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육, 하나, 육 됐죠? 그리고 둘, 둘, 하나, 둘, 둘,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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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일, 일, 사, 일, 사, 일, 여기도 일, 사, 일, 그리고 일, 사, 일, 일, 오, 이, 육, 이, 삼, 삼, 사, 일, 이, 사니까 여기 일, 이, 십이니까 여기 이, 그럼 여기가 채워지죠? 여기도 일, 이, 팔, 하나, 이, 십이니까 음, 그럼 십이 여기까지. 그러면 이가 이, 이니까 여기 하면서 여기는 하얀색, 그러면서 여기가 하얀색이 됩니다. 그럼 십삼은 여기까지 올라와요. 십이. 그럼 둘이 완성됐고 삼이니까 여기. 그럼 여기는 하얀색. 자, 일, 이, 일이기 때문에 여기는 하얀색. 육, 이, 삼, 사. 네, 보시죠? 정답은 카메라입니다. 카메라. 네, 그러면 다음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